Hi, 안녕하세요. 벌써 6월 중순인데 너무 더워요. <laughs> 오늘은 저희 구독자분들이 궁금하신 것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배달 영상을 많이 찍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구독자분들이 궁금하신 게 많으셔서 감사하게도 댓글에 많이 궁금하신 걸 많이 적어주셔서 이렇게 오늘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처음 배달을 준비하시면서 좀 필요한 장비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것 좀 최소한의 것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배달 수단이 필요할 텐데, 배달의 상징이죠, 오토바이. <laughs> 일단 오토바이를 제일 먼저 구입하셔야겠죠. 구입을 하시고 일단 이게 있어야 돼요. 일단 이 배달통이 있어야 음식을 안전하게 배송할 수 있겠죠. 도보로 하시는 분들은 가방을 메고 하시는데, 도보보다는 아무래도 오토바이가 기동성이 좋으니까 오토바이랑 배달통, 그 다음이 이제 자석 거치대. 이걸로 배민 커넥트든 쿠팡이츠든 일반 대행을 할 때 있어야 되니까 이게 꼭 있어야 돼요. 제일 중요한 건 솔직히 말하면 지금 말한 이 세 가지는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배민 들어가서 충전을 하면서 이걸 위치나 내비게이션을 봐야 되니까 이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합니다. 일단 오토바이, 우리 배달통, 핸드폰 자석 거치대, 충전기, 이게 최소한이에요. 그리고 이제 배달통 안에 보시면 이것도 꼭 있으면 좋은데 자석 거치대예요. 자석 거치대. 여기 자석이 있어서 자석판이 있고, 만약에 이게 배달 음식이다 그럼 이거를 운행 중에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시켜줘요. <laughs> 네 가지는 꼭 있어야겠네요. 오토바이, 배달통, 자석 거치대. 자석 거치대가 아니라 자석 파티션. 예, 이건 자석 파티션이라고 하는데 좌석 파티션, 핸드폰 좌석 거치대, 이렇게까지만 있으면 배달하시는 데는 큰 문제 없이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처음 배달을 준비하시면 이 정도만 있으면 그래도 뭐 저보다 훌륭하신 분들이 많지만 저만큼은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 정도만 있어도. 그리고 여름이라서 이거는 쿨시트거든요. 이건 쿨시트인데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시트를 열고 이렇게 끼워주고, 그리고 너무 더운 한여름에 시원하게 해줄 엉따, 아니 엉따가 아니지, 쿨시트. <laughs> 뭐 여름에는 이 정도만 해줘도 충분하죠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간단합니다. 간단한데 일단 돈이 좀 들어가죠. <laughs> 간단한데 돈이 들어가니까 문제지. 아무튼 배달할 때 최소한의 필요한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요즘 영상을 못 찍은 이유가, 요즘 우리 배달 일 하시는 분들이 안 좋은 사건들이 되게 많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감히 투잡이라서 감히 이렇다 저렇다 할 수는 없지만, 제일 중요한 게 일단 신호 잘 지키고 깜빡이만 잘 켜줘도 그러면 아무래도 저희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이 조금이나마 좀 나아지지 않을까. 왜냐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저희가 신호 위반을 하고 불법 유턴을 하고 차로 중앙선 침범을 하고 이런 것 때문에 저희 인식이 너무 안 좋지 않나. 그러니까 물론 저는 감히 부업이라서 이런 말을 할 수 있지만, 본업하시는 분들의 사정도 있겠지만 그래도 그런 걸 잘 지켜주면 조금이나마 인식이 좀 바뀌지 않을까. 왜냐면 저희를 필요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이 업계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가 기본적인 교통법규나 불법만 저지르지 않으면 <laughs> 그 배달 영상을 사실 요즘 좀 겁이 나요. <laughs> 물론 강릉에서는 아직 그런 일들이 없고 요즘 사회적인 분위기가 너무 무서워서 감히 제가 이걸 찍어서 올리기가 너무 무섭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요즘 강릉 맛집 찍어서 그냥 되도 않게 올리고 하는데, 앞으로 어떻게 하면 인식을 좋게 바꿀 수 있을까, 좀 안전한 문화를 좀 만들어 볼 수 있을까. 근데 감히 제가 뭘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아니라서 <laughs> 저부터라도 좀 안전하게, 저는 최대한 안전하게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, 최대한 안전하게 우리 모든 배달 라이더분들이 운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 개, 두 개 더해서 더 빨리 가려다가 목숨이 위험해요. <laughs> 그냥 천천히 내가 할 수 있을 만큼만. 죄송합니다. 감히 제가 부업으로 하는 주제에 너무. <laughs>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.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 넋두리 넋두리. 빠잉.